은혜를 받아도 우리가 하나님 원하는 자리, 그 자리로 갈 때에 놀라운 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미래적인 현실의 약속을 하시지만은 어, 약속을 성취하는 오늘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벧엘에서는 체험적인 신앙, 그러니까 체험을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 사모하는 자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벧엘의 신앙을 놓치면, 그러니까 벧엘의 신앙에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미래적인 현실도 받고 우리가 약속도 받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은사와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은혜를 받고 하란으로 갑니다. 벧엘은 올라가는 것이고 하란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은 올라갈 때도 있지만 올라갈 때도 잘해야 되지만 내려갈 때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야, 지금 우리 처한 환경이 어려움이 있거나 고난이 있거나 지금 하나님 우리를 벧엘로 인도하시려고 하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다. 환경을 만들어서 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도 야곱처럼 하란에 머물지 말고 벧엘의 입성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영광 돌리는 우리 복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